형님들, 저 유홍선이는 절대로 유료 리딩이나 금전 후원을 형님들께 요구드리지 않습니다. 사칭 사기에 각별히 주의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유료방 업자분들 진짜 걸리면 각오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저는 시간이 참 많아요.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자, 오늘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형님들 진짜 기다리셨고 좋아하는 시간이죠. 종목 추천 요거 먼저 맛보기로 보여드리고 제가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추천드릴 코인들은 긴 호흡으로 중장기적으로 보고 매수하셔야 되는 애들입니다. 조금 눌린다 싶으실 때 분할로 접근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폴리곤입니다. 21년도부터 이렇게 크게 수렴 형태로 진행이 되다가 지금 요 수렴 상단 추세선 돌파하고 상승이 좀 잘 나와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형님들 저한테 요 삼각 수렴 관련된 질문들 많이 주시는데 뭐 이런 확산형 삼각형도 있지만 요거는 지금 예외로 하고요. 이런 수렴형 삼각형 내부 파동이 5개입니다. 요 A, B, C, D, E, 그죠? A파랑 B파의 길이에 따라서 뭐 불규칙이니 뭐니 나누기도 하는데 그런 것까지 지금 설명드리면 너무 깊어지니까 그만하고요. 기본적인 요런 수렴형 삼각형 형태로 정리해 드릴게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고점이 이렇게 낮아진다. 그리고 저점이 점점 점점 높아진다. 그리고 거래량이 중요한데 거래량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줄어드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 세 가지 조건만 만족을 하면 그거는 삼각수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런 삼각수렴이 끝나고 이제 분출을 할 때 그때는 어느 정도까지 분출을 할 수 있냐? 자, 무제한 삼각형은 예외로 치겠습니다. 보통 여기 제일 긴 파동, 여기선 A파겠죠. A파의 75%에서 125%까지 오릅니다. 그러니까 A파 가격 범위의 75%까지는 최소 상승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것처럼 삼각수렴이 끝나고 분출을 할 때 상단 추세선 retest하는 종목들을 되게 좋아하는 이유입니다. 폴리곤은 지금 여기 매물대 있죠. 여기 매물대까지 내려오면 한번 담아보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우리 애증의 종목이죠. XRP, 리플입니다. 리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오랫동안 지금 수렴을 하고 있는 차트입니다. 리플은 여기 베를린 장벽이라고 제가 부르는 740원 구간, 요 라인이 지지 저항이 계속 반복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요 라인에 내려와서 닿거나 아니면 조금 더 밑으로 빠질 때 그때가 매수하기 좋은 타이밍입니다. 아직 여기 상단 추세선 돌파가 안 나왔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돌파를 하고 retest 할 때, 이럴 때 매수를 하셔도 절대 늦는 게 아닙니다. 아시겠죠? 참고하시고요. 자, 우리 리플이랑 같이 가는 종목이죠. 스텔라루멘, 요거 차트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수렴 하단 추세선에 더 가까운 상태입니다. 그죠? 요거 시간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요래 약간 상승이 나온 상태긴 한데 방금 보셨던 것처럼 차트를 이래 크게 당기면 아직 시작도 안 한 상태라는 건 확실합니다. 길게 모아가기 좋은 상황이고요. 지금 혹시 매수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단기적으로 타점 잡아드리자면 여기 보시면 지금 윗꼬리들이 이렇게 달리는 구간 있죠. 이런 구간까지 하락이 나온다면 한번 담아볼만 하겠습니다. 분할로 담아야 됩니다. 그리고 요즘 형님들 뜨거운 감자죠. AI 관련 코인들도 지금 꾸준하게 한번 모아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비텐서, 그리고 패치, 렌더, 더그래프 요래 네 가지가 좋아 보입니다. 형님들 어제 이런 속보가 하나 떴더라고요. 우리 시바를 비롯해갖고 뭐 밈코인들 고래 보유 비중이 뭐 75% 이상이다. 시바의 경우는 뭐 보유량 기준 상위 10개 지갑이 유통량의 75%를 보유하고 있다. 이건 뭐 대단한 것 같이 말을 하는데 당연한 겁니다, 이거. 형님들 우리 시바이누 처음 나왔을 때 토크노믹스 요거 어땠는지 아시죠? 우리 시바이누 형님들 총 발행량이 몇 개죠? 1000조 개죠, 1000조 개. 처음 이렇게 밈으로 만들어지면서 비탈릭 부테린, 요 이더리움 창시자죠. 요 지갑으로 50%, 그리고 유니스왑에다가 유동성으로 50%. 형님들 이런 토크노믹스 보셨습니까? 이거 진짜 그야말로 그때는 장난으로 만들어진 겁니다. 그러면서 비탈릭한테 50%니까 500조 개가 갔는데 그 중에서 90%, 450조 개를 소각을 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나머지 10% 남은 50조 개, 요거는 코로나 팬데믹 때 인도에다가 기부를 했습니다. 형님들 뭐 소각이라 해서 토큰이 뭐 아예 없어지는 건 줄 아시는데 거의 대부분의 소각은 소유자가 없는 지갑으로 보내가지고 이거를 못 꺼내게 만드는 겁니다. 이거를 영구 유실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당연히 지금 40%가 넘는 양의 토큰이 사라진 우리 시바는 몇 안 되는 지갑에서 상당수의 토큰을 갖고 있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이런 뭐 당연한 걸 가지고 이래 웅장하게 보도하는 속보를 가지고 마음이 형님들 불편하셨을까봐 제가 팩트 체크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째 마음이 조금 편해지셨습니까? 자, 이제 시바이누 얘기보다 더 중요한 근본적인 거를 한번 제가 짚어보고 갈게요. 형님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이유가 뭡니까? 수익을 내고 싶으셔서 찾아보시는 거잖아요. 저도 한때는 뭐 유튜브나 인터넷 검색 이런 걸로 이런저런 정보들을 찾아보고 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정보들로는 이 시장에서 진짜로 돈이 굴러가는 큰 흐름을 찾아낼 수가 없었습니다. 저도 정말 힘든 시기를 겪어봤고 다시 일어서 봤기 때문에 저같이 힘든 길, 막다른 길을 마주한 형님들에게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전혀 상관없던 일을 하던 제가 지금은 이렇게 유튜브를 하게 됐습니다. 자, 형님들 시장은 어떻게 움직일까요? 뭐 단순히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에 따라서 돌아갈까요? 절대 아닙니다. 지금 뭐 뜨겁다 하는 AI 섹터, 밈코인, 뭐 이더리움 레이어 2, BRC20 관련 코인들, 이게 다 단순히 사람들의 관심이 많아서 상승을 하겠습니까? 시장을 움직이는 주체, 이 마켓 메이커들에 의해서 철저하게 계획된 움직임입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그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자, 형님들 지금부터 조금만 더 집중해 주십시오. 제가 준비한 엑기스 내용들은 지금부터입니다.
지금부터 전해드릴 내용들은 상당히 민감한 내용들입니다. 혹시라도 주변에 이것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시거나 소문을 내시게 되면 진짜 장난이 아니고 제 신변이 위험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만 위험해지는 게 아니라 이 정보를 저한테 제공해준 정보원 또한 안전을 보장받지 못할 겁니다. 농담이 아니고 진짜로 쥐도새도 모르게 어디 끌려갈 수도 있습니다. 저한테 가끔씩 가슴 아픈 사연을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행님들도 계시고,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저도 제가 예전에 겪었던 힘든 시간들이 막 생각이 나고, 그래서 제가 행님들한테 어떤 부분을 도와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위험을 무릅쓰고 용기를 한번 내봅니다. 진짜 행님들한테 수익 내드리고 싶고 행님들 한 분 한 분 처한 상황을 조금이나마 제가 개선해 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는 진심 하나만 가지고 진행을 하는 일이니까 제가 드리는 부탁 요거 하나만큼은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요거는 꼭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 영상 보시는 행님들 대부분은 저랑 마찬가지로 지금 리플 비중이 제일 크실 겁니다. 그죠? 제가 자주 설명드려서 이제 잘 아시겠지만 리플 차트는 진짜 이제 수렴 막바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2017년도와 마찬가지로 엄청난 슈팅이 나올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주봉이라서 수렴 상단 추세선까지 테스트를 하러 올라가려면 빨라도 한 3월에서 4월은 돼야지 정확한 방향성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시점이면 SEC와의 벌금 합의에 관한 의견서도 제출되는 시점이기도 하죠. 여러 가지 근거들이 한 가지 시점을 향해서 모인다는 게 신뢰도가 지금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 저한테 개인적으로 고민 털어놓으신 행님들이 대부분 다 시간에 쫓기고 계시고 단기간의 수익이 꼭 필요한 상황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 리플 하나만 보고 버티시기에는 지금 너무 힘든 상태라는 겁니다. 저랑 좀 오래 하신 행님들은 다 아시겠지만 저는 2021년도 말에 비트코인이 6만 달러를 넘기고 온갖 매체들에서 뉴스를 쏟아내던 불장의 끄트머리에 코인판에 입문을 했습니다. 이렇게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하락장을 온몸으로 느끼고 견디는 도중에 이자 그것 좀 받으려고 많은 코인들을 예치해둔 셀시우스가 파산을 해버리고, 다들 잘 아시는 루나 사태로 앵커 프로토콜에 있던 제 돈들도 문제가 생기는 바람에 시드가 그때 작살이 났습니다. 거기다가 얼마 뒤에 주 거래소로 쓰던 FTX까지 파산을 하면서 제가 완전히 회복이 불가능한 상태를 한번 겪었습니다.
아, 또 이거 갑자기 생각하니까 막 눈물이 날락하네요. 아무튼 그때 제가 엄청 간절하기도 했고 운이 좋게도 정말 감사하게 은인을 만나서 하루하루가 지옥 같았던 상황에서 지금 이렇게 먹고 사는 걱정은 안 할 수 있는 정도까지 제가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공부방에서나 개인적으로 저한테 연락 주셔서 하시는 얘기들 들어드리면서 예전에 제 모습이 계속 떠오르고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그렇지만 매매에 대한 자신감이나 실력을 단기간 내에 제가 길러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고기 잡는 방법 대신에 이번 한 번은 정말 제가 잡은 고기를 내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굳이 안 알려드려도 되는, 저만 알고 있어도 되는 이런 중요한 정보를 오픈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 자료 보이시죠, 형님들? 형님들이 이 자료를 저한테 받아보시고 이해를 하시려면 우선적으로 지금 시장 상황에 대한 배경 지식과 블록체인에 대한 이해가 약간은 필요합니다. 그래야 왜 이게 돈이 되는 자료인지 대부분의 이해가 될 거고, 조금 지루하실 수도 있는 내용이지만 집중해서 들으신다면 분명히 형님들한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4만 달러가 넘게 상승하는 동안에 우리 둘째 형님 이더리움이 너무 조용했죠. 이더리움은 dominance가 지금 20% 초반에 육박했었는데 이번 상승에서는 계속 14에서 16% 정도로 이더리움답지 않게 비리비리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앞으로 2024년의 이더리움은 다릅니다. 비트코인 뒤를 이어 다음 타자로 지금 현물 ETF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죠. 근데 이런 대형 호재에 가려져서 사람들의 주목도가 좀 떨어지지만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EIP 4844 덴쿤 하드포크입니다. 이게 왜 ETF보다 훨씬 중요한 거냐면 형님들 레이어 2 코인들 많이 들어보셨죠? 다들 많이 아시는 폴리곤, 아비트럼, 인젝티브 프로토콜, 맨틀, 옵티미즘 등이 있는데 이 레이어 2 코인들이 탄생하게 된 이유는 이더리움 블록체인 생태계가 폭발적으로 커지고 사용자가 막 몰리면서 가스비락하죠. 네트워크 수수료가 폭증을 하게 되고 transaction 처리 속도도 많이 느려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해결책으로 등장한 게 레이어 2입니다. 이더리움 블록체인의 수수료 절감과 속도를 개선하려고 탄생한 겁니다. 자, 형님들 이해하시기 쉽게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더리움이라는 큰 마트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마트는 업계에서 이용자 수가 제일 많고 그야말로 독식을 하고 있는 1등 마트입니다.
근처에 다른 마트들도 있기는 합니다. 이더리움보다 보안성이 뛰어난 에이다락하는 마트도 있고 이더리움보다 속도가 훨씬 빠른 솔라나락하는 마트도 있습니다. 그런데 물건을 파는 사람들과 사는 사람들은 모두 꼭 이더리움 마트만 찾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마트가 전국 어디에나 있고 물건도 다른 마트들보다 훨씬 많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주말같이 사람들이 많이 찾는 시간대에 이더리움 마트를 가게 된다면 내가 쇼핑을 하고 물건을 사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물건을 살 때 결제 확인도 너무 꼼꼼하게 합니다. 직원 수백 명이 검증 절차를 거치고 내가 돈을 똑바로 냈는지, 이게 위조 지폐는 아닌지, 혹은 내 신용카드가 불량은 아닌지 하나하나 다 검사를 받아야 물건을 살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더리움 마트는 합법적인 새치기도 가능합니다. 이더리움 마트 직원한테 내가 수수료를 더 많이 내면 앞에 사람보다 먼저 물건을 살 수 있게 해줍니다. 이 수수료는 한도가 없기 때문에 물건을 더 빨리 사고 싶은 사람들이 많을수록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비싼 수수료와 속도 문제로 골치를 썩던 이더리움 마트 앞에 레이어 2라카는 작은 가게가 하나 생겼습니다. 레이어 2에서는 이더리움 마트에서 물건을 구입하고 싶은 사람들 수십 명의 주문을 받은 후에 이더리움 마트에 가서 직접 그 물건을 사다가 줍니다. 이 레이어 2는 이더리움 마트에서 고객들을 하나하나 확인하던 절차도 다 뒤로 밀어버립니다. 그리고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고객 대신 레이어 2라는 마트가 책임을 집니다. 이렇게 레이어 2는 쉽게 말하자면 이더리움 마트의 구매 대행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해가 어째 좀 됐습니까, 형님들? 자, 근데 여기서 이더리움 마트가 엄청나게 크게 확장 공사를 하고 직원을 말도 안 되게 늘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형님들? 그런 작업이 바로 EIP 4844 덴쿤 하드포크입니다. 궁극적인 목표인 sharding이라는 기술을 구현하기 위한 첫 단계를 지금 시작하려는 건데, 이렇게 된다면 레이어 2의 스케일링을 더욱 최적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론상으로는 현재보다 수수료가 100분의 1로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레이어 2뿐만이 아니라 이더리움 체인의 처리 속도나 가스비에도 큰 개선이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보자면 sharding이 이 블록체인의 효율성과 경제성, 확장성 모두를 보완할 수 있는 궁극적인 목표라는 겁니다. 지금 코인이랑 토큰이 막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죠. 레이어 1 코인들을 제외한 거의 모든 코인들이 이 이더리움 블록체인 위에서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덴쿤 하드포크가 진행이 되고 sharding이 지금 구현될 준비를 마친다면 코인판에서의 옥석 가리기가 본격적으로 진행될 겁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대부분의 코인들이 사라질 것이라고 하는 근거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같은 시기에 메이저 알트코인들을 제외한 나머지 막 급등, 급락을 반복하는 코인들 투자를 제가 말리고 있는 이유기도 합니다. 이렇게 지금 TRB 같은 이런 코인들 보세요. 무섭게 계속 오르기만 하다가 몇 시간 만에 전체 시총에 막 반의 반토막이 나고 그러잖아요. 행님들 만약에 여기 고점에 매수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계속 오르니까 아 나도 타야겠다 하고 아무 근거도 없이 이런 데서 막 진입했다가는 진짜 대응도 못하고 바로 마이너스 80% 당하시는 겁니다. 이 뭐 끔찍하지 않습니까 이런 거. 자, 설명은 이 정도로 하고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덴쿤 하드포크라는 재료는 가격 상승을 이끌 수 있는 훌륭한 펀더멘탈적인 요소입니다. 세력들은 이걸 이용해 가지고 표면적으로 수많은 개미들이 기대감을 가질 수 있게 만든 후에 철저하게 자신들의 이득을 위해서만 오랫동안 짜인 각본대로 정밀하게 움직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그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에 대한 플랜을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입수한 이 자료는 2024년도 이더리움 이벤트라는 제목의 문건입니다. 이거를 어떤 루트로 구했는지조차도 제가 말씀드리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군더더기 없이 빠르게 내용 전달해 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이 문건에 나와 있는 이 날짜들 보이시죠? 이 날짜들이 세력들이 펌핑을 하는 날짜와 exit하는 날짜를 정리해 놓은 겁니다. 저도 전해들은 이야기라 정확하지는 않지만 이 세력들이 어떤 세력이냐면 행님들이 이름만 들으면 아실만한 금융기관들에서 능력 있는 전문가들이 차출이 돼가지고 만들어진 최고의 마켓 메이커 팀 중에 한 팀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 팀의 존재를 아는 사람들조차 거의 없을 정도로 베일에 쌓인 팀입니다. 제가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한 부분에는 종목이랑 거래소, 예상 매수 평단, 예상 수익률 이런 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는 2024년도 자료입니다. 저는 지금 2023년도 자료도 가지고 있는데 이 자료를 저는 2023년 7월에 처음 받아봤습니다. 처음 받아보고 나서는 저는 이렇게 허접한 자료가 다 있냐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문건에 적힌 날짜에 정확하게 기술적 분석으로는 이해하기 힘든 상승들이 막 나오기 시작했고 정확히 예정된 날짜에 하락이 시작됐습니다. 처음에는 저 이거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 막 반신반의하면서 업비트에다가 그 송금하고 남아있는 짜투리 있죠. 그걸로 매수를 해봤었습니다. 근데 진짜 말도 안 되게 그 날짜에 정확히 펌핑이 나왔고 문서에서 적힌 날짜에 정확하게 하락이 또 시작됐습니다. 한 3번까지는 제가 의심을 했던 것 같습니다. 계속 그렇게 펌핑이 나오니까 저도 모르게 막 비중을 늘리게 됐고 작년 8월부터 12월까지 제 시드를 불리는데 엄청나게 도움이 됐었습니다.
이렇게 수익을 챙기면서도 내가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했던 것들이 아무것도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에 막 현타도 좀 왔었지만 결국 투자의 목적은 방향성을 맞추는 게 아닌 수익을 내는 거니까 어느 정도 저 자신과도 타협을 그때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자료 보시면 지금 2월부터 11월까지 총 38개의 플랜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 지금 3개는 아직 정확한 날짜가 정해지진 않았고요. 이 목록을 한번 살펴보면 DeFi, GameFi, 밈코인, 그리고 메타버스, 영지식 증명, 오라클, NFT, RWA 등 여러 가지 섹터들이 골고루 지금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섹터별로 시총이 큰 코인들이 의외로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아, 이거 돈이 얼마나 많아야 이 정도 시총의 코인들을 저그들 마음대로 막 들어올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 자료를 공개하기까지 고민이 정말 많았습니다, 형님들. 오늘 제가 정말 위험을 무릅쓰고 이 자료를 공개하는 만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거는 진짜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자료 필요하신 형님들은 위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있죠. 010-5528-2156, 010-5528-2156 여기로 이더리움 이렇게 적어서 문자 주시면 제가 빠짐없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료 못 믿겠다 하시는 형님들은 그냥 지나치셔도 좋습니다. 근데 진짜 수익이 좀 간절하고 꼭 필요하신 형님들은 저한테 꼭 연락 주셔가지고 좋은 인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돈이 없어 본 놈이라 정말로 잘 압니다. 돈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 사람이 시야도 좀 넓어지고 마음도 편해져서 다른 일들도 다 잘 되는 거거든요. 제가 드리는 이 자료가 도움이 좀 돼서 2024년도에는 돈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형님들이 좀 없었으면 하고요. 그리고 제 번호로 연락 주시면 편하게 이렇게 고민도 들어드리고 어느 정도 코칭도 제가 해드리니까 편하게 생각하시고 연락 주세요. 그리고 제가 전화 안 받을 때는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 될 때 연락드리겠습니다. 비록 우리가 유튜브라는 이런 공간에서 얼굴도 서로 모르고 만나는 거지만 진심은 언제나 통하는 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와 분석으로 제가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